기본적으로 인수인계가 들어가시기, 그러니까 매도와 매수 측이 있겠죠. 그러면 매도 측은 본인이 가지고 있던 뭐 전기, 수도, 가스, 그다음 인터넷, 정수기, 뭐 혹 ADT 캡스나 KT 캅스 뭐 이런 거 쓰시는 분들까지 포함해서 매도인은 그것에 대한 명의를 이쪽 매수인에게 변경을 하셔야 될 거예요. 매도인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빠르게 매수인과 협의를 해서 날짜의 기준점을 정하고, 그리고 또 이 매수인과 매도인의 개인정보, 법인이면 법인에 대한 서류들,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한번 쭉 확인하셔가지고 매도인한테 일괄적으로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매도인한테 다 신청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방안이 있을 것 같아요. 전기, 가스 이런 이제 관공서에서 가져가는 비용 같은 경우에는 잔금이 치러지는 날 보통 거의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인터넷이랄지 기타 서비스로 나가는 비용들이 있잖아요. 정수기랄지 그런 것들은 당일은 아니더라도 한 2, 3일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매도인과 매수인이 일정 부분 협의를 잘 하셔가지고 마무리를 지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전화나 인터넷, TV 이런 것들은 계약 금액 1개월에 얼마 정도가 나가는지 비용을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전력, 전기 같은 경우에는 전력의 양이 얼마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왜 이 부분이 일단 1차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냐면, 최근에 에어컨을 가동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근데 계약 전력, 즉 한국전력과 그 건물이 맺고 있는 혹은 그 고시원과 맺고 있는 계약 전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킬로와트 수가 너무 낮아버리면 그러니까 요금 폭탄 맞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계약 전력이 충분한가도 뭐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근데 확인을 하시더라도 뭐 매도인이 사실 그 부분을 뭐 증서를 해준다거나 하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보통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한 번 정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운영상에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기 요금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전년도 6월, 전년도 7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얼마 냈는지, 이번 달까지 얼마 냈는지 히스토리 데이터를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 데이터들을 매도인한테 요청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